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교육부와 시도교육청 간 협력을 강화하고 사교육 경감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이 서울 해외학교 간 수업 교류 프로그램인 국제공동수업을 확대 운영합니다. 경남교육청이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 2024년 교육감 직속 교육활동 보호 담당관을 신설하고 다양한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인천 북부교육지원청이 부평경찰서와 함께 학생 살핀 집중 기간을 맞아 등굣길 안전 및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대전교육과학연구원이 2025학년도 연구학교 운영 지원과 체계적인 성과 관리를 위해 역량 강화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제주시 교육지원청이 관내 특수교사와 특수교육 업무 담당 교사를 대상으로 제주시 특수교육 운영계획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지난 14일 교육부와 시도교육청 간 협력을 강화하고 사교육 경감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최근 발표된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교육부와 교육청이 함께 대응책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또한 각 지역별 사교육 실태를 반영한 맞춤형 대책 마련을 위해 교육청의 협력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이주호 부총리는 교육부와 교육청이 협력해 교육개혁을 추진해왔지만 여전히 국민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며 앞으로 사교육 문제에 적극 대응하고 맞춤형 교육 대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이 서울 해외학교 간 수업 교류 프로그램인 국제공동수업을 확대 운영합니다. 국제공동수업은 서울 학생들이 전 세계 학생들과 온오프라인에서 만나 공동 주제를 토의하는 프로그램으로 2021년 시작된 이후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올해는 참여 학교 확대, 대면 교류 강화, 네트워크 확대 등을 추진하며 한국어 교육과 연계한 국제 교류 사업도 함께 운영할 계획입니다. 정근식 교육감은 서울 학생들이 해외 학생들과 소통하며 세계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교육청 소식입니다. 경남교육청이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 교육감 직속 교육활동 보호 담당관을 신설하고 다양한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고위험 교원 지원을 위한 교원 정신건강 지원팀 신설, 수업방해 예방 프로그램 운영, 교육적 조치를 강화한 지역교권보호위원회 운영, 교원 학생 간 상호 존중 문화 조성을 위한 인권교육 콘텐츠 제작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교육활동보호위원회를 설치해 교원 보호를 강화하고 아동학대 예방교육 및 피해 아동 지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경남교육청은 이번 대책을 통해 안전하고 존중받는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 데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인천 북부교육지원청이 부평경찰서와 함께 학생 살핌 집중기간을 맞아 등굣길 안전 및 학교 폭력 예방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부광중학교와 부흥중학교에서 열렸으며 교통안전수칙 홍보와 학교폭력 예방 홍보물 배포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북부교육지원청은 학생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대전교육과학연구원이 2025학년도 연구학교 운영 지원과 체계적인 성과 관리를 위해 역량 강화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2025학년도 연구학교는 교육정책과 교육과정, 교육방법, 교육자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현장 중심의 교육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연구학교 운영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대전교육과학연구원은 장학지원단을 구성하고 신규 연구학교 대상 사전 컨설팅, 담당자 회의 및 역량 강화 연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전시교육청의 한 관계자는 급변하는 미래 사회에 대응하기 위해 학교 현장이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변화해야 한다며 연구학교가 공교육 내실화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제주시 교육지원청이 지난 12일 관내 특수교사와 특수교육 업무 담당 교사를 대상으로 제주시 특수교육 운영계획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2025학년도 달라지는 특수교육 정책과 주요 사항, 특수교육지원센터 운영계획 및 특색 사업 등을 안내하며 특수교육 현장의 이해도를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교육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학교 현장에서의 의견을 청취하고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소통의 자리도 마련했습니다.
제주시 교육지원청 관계자는 이번 설명회를 통해 특수교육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교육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됐다며 앞으로도 학교 현장과 긴밀히 협력해 특수교육과 통합교육의 내실화를 더욱 공고히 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